네, 안녕하십니까. 원큐 작가입니다. 이번에는 분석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내글 구려병. 네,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완결을 끝내고 새로운 작품을 쓰고 있거든요. 지금 쓰는 도중에 심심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저런 작품을 읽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재벌집 막내아들을 읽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작품을 보다가 좀 처음에는 재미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서는 읽었었는데, 읽으면 읽을수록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더 재미가 있고 좀 복잡하게 상황을 이끌어 가는데, 이게 좀 제 글하고는 너무 차이가 심하다. 그러니까 제 글이 너무 조금 별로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원래는 비슷하게 돌아가요. 처음에는 회귀한 뒤에 빙의, 그러니까 한 20년 전으로 빙의를 해서 돌아가는 건데, 이제 목표가 생기는 거죠. 목표는 순양그룹의 정복이 목표고, 이렇게 떡밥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뿌려놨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많은 내용이 나오지는 않았거든요. 처음부터는 돈은 어느 정도 가지고 이제 20세가 되고 군대는 면제가 당했지만 좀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 떡밥을 회수한다고 하긴 그렇고 내용을 풀어가는 것 자체가 저에 비해서 훨씬 더 복잡하게, 그러니까 떡밥을, 저 같은 경우는 떡밥을 이렇게 몇 개, 최후 떡밥 몇 개 이렇게 뿌려놓고 이제 기본 내용 써 나아가고 그러는 경우가 많은데, 하나의 떡밥을 뿌리고 그 떡밥에 그 연계된 떡밥이 뿌려지고 이러는 과정에서 많이 복잡하게, 저 같은 경우는 또 그 M&A, 기업 M&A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는, 자세하게는 기본적인 거는 알지만 주식을 매입하고 이런 건 저 같은 경우도 기본적인 걸 알겠지만 구체적으로 M&A 과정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잘 모르거든요. 해본 적이 없었으니까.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자세하게 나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디테일이 너무 끝내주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좀 이렇게 회색으로 써놨는데 실제 역사를 하나하나 이렇게 다 이렇게 써 나왔어요. 순양그룹이라는 것 자체가 현실에 있는 그룹은 아니잖아요. 실제 IMF라든가 그 전에 일산이나 분당 이런 데 아파트를 짓고 대통령이 누가 되고 총선이 치러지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 되고 9.11 테러라든가 IMF 사태, 카드 대란, 그리고 금융위기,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실제 사건을 이렇게 엮어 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실제로 일어난 것처럼 진짜로 이제 소설이니까 원래 소설이라는 것 자체가 현실에 있을 법한 이야기를 이렇게 꾸며서 이야기를 만들어낸 거잖아요. 근데 이제 실제 이야기를 중간중간에 끼워 넣다 보니까 이게 진짜 이야기일 것 같다. 그 다음에 그 디테일이 살아있다, 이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실제 역사와 떡밥이 이제 버무려지면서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재미있게 잘 이야기를 풀어내 가고, 저는 이제 좀 one side한 스토리로 좀 복잡하지 않고 그런 식으로 넘어갔었거든요. 그리고 그동안 읽었던 작품들 같은 경우도 이제 웹소설을 많이 읽었으니까 웹소설적인 게 뭐 헌터물이라든가 뭐 이런 게임 판타지라든가 이런 것을 읽다 보니까 지금 현재의 모습과 이제 목표라는 게 딱 one side하게 이루어지거든요. 뭐 강한 힘을 갖겠다, 아니면 뭐 세계 정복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순양그룹 정복이라는 것 자체도 이제 쉽지만은 않잖아요. 하나의 그룹을 뭐 정복한다는 것 자체가. 근데 그거에서 일어나는 각종 이야기를 하나하나 버무려 가는 게 괜찮다, 스토리 전개가 참 좋다라고 얘기하면서, 아, 이 작품에 비해서 내 작품은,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조금 너무 단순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글 구려병이 생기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1월 달에, 작년 11월 달에 글을 끝내고 지금 새로운 작품을 연재는 안 했지만 지금 쓰고 있거든요. 이 작품을 보면서 지금 이제 새로 쓰고 있는 거를 못 쓰겠더라고요. 조금 오글거려. 제가 제 스스로가 내 글이 너무 좀 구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너무 큰 대작하고 저랑 비교하는 거라서, 제 스스로 비교하는 거라서 안 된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이제 실제 사실이니까 이게 그게 아닌 것도 아니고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신감이 훅 떨어지는 거죠. 내 글이 너무 조금 별론가? 내가 쓰는 내용은, 그러니까 대화문 같은 경우도 너무 중2병스럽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재벌집 막내아들 같은 경우는 실제 사실과 역사와 이제 소설 속 내용하고 버무려지면서, 아, 이게 진짜 있는 이야기구나, 이렇게 느껴지는데, 제 글 같은 경우는 현대 판타지에 뭐 몬스터 나오고 뭐 마력이 올라가고 누구랑 싸우고 이기고 뭐 이러는 거다 보니까 가뜩이나 좀 허무맹랑한 이야기인데 이게 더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또 들고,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내글 구려병이 생기고, 이러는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대단한 작품이랑 비교를 해서 스스로 자괴감? 이런 게 빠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지금 한 달 동안, 한 달 가까이 지금 글을 못 쓰고 있어요. 한 두 줄, 세 줄 쓰고 앞에 거 지우고 다시 써야지 써야지 계속 마음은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11월, 12월 달부터 12, 1, 2, 지금 2월 말이니까 지금까지 5화 썼어요. 5화. 세 달 동안 5화 썼다. 많이 안 쓴 거잖아요. 내글 구려병이 생긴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해야 이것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재벌집 막내아들을 계속 읽으면서도 아씨, 내글 써야 되는데, 내글 써야 되는데 이런 생각만 계속 하고 하면서 계속 읽었거든요. 아, 내글 써야 되는데, 내글 써야 되는데. 지금 오늘 좀 방금 전에 이제 완결까지 읽었거든요. 재벌집 막내아들을. 이거 읽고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기도 하고, 이걸 같은 경우는 좀 뒤로 갈수록 훨씬 더 내용이 다이나믹하고, 그러니까 뭐 복수하는 내용이 뭐 뒤쪽에 있으니까 더 재미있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뒤로 갈수록 훨씬 더 내용이 복잡하고 다이나믹하고 그렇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뒤로 갈수록 조금 one side한 스토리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은 초반에는 스토리 구성 이러는 게 다 하나하나씩 잡혀가기 때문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쓰고 그렇지만, 좀 가면 갈수록 점점 이야기가 좀 비슷한 성향으로 흘러가잖아요. 지금 오늘까지 다 읽었으니까 내일부터는 떨치고 일어나서 글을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